항상 좋은 일만 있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일어나온 일에는 또 항상 원인이 있다 그러니까 일어나온 일의 원인을 찾아서 지금 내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를 하나하나 다 밝혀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식의 접근들을 하는 경우가 계세요. 그런 분들 하나하나 다 찾아내서 그 문제를 다 하나하나 해결하려고 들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일이 되게 됩니다. 그럴 때 저희들은 인과로 추락한다는 얘기를 씁니다. 인연법을 너무 따지기 시작하면 인과로 추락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답답해집니다. 이걸 또 무슨 문제일까? 또 뭘 해야 되나? 또 뭘 해야 되나? 이런 수행에 임할 때 즐거운 심정이 아니라 답답한 심정이 앞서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인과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리고 스스로 자기를 처벌하는 일에서 좀 벗어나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고양이가 생선 훔쳐먹고 오늘도 내가 또 이 나쁜 버릇을 못 끊었구나 하고 막 자기 전에 막 무릎 꿇고 기도하고 이런 거 상상이 안 되잖아요. 인간만이 반성을 합니다. 죄의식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성이 신의 자식이기 때문에 죄의식이 일어나옵니다. 연기가 나는 것은 불이 붙기 직전에 제일 연기가 많이 납니다. 시불을 갖고 오죠. 하여튼 불쏘시개 같은 걸 갖고 와서 불을 피울 때 그때 불이 다 죽어가서 약간 불씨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다가 짚 같은 걸 올려놓고 후후 불잖아요. 근데 언제 제일 연기가 많이 나느냐, 불이 확 올라붙어서 화르륵 하고 타오르기 직전이 연기가 제일 많이 나요. 연기가 난다는 게 죄의식이에요. 진짜 죄의식에 쩔어 있는 사람들은 죄의식 자체가 별로 안 듭니다. 완전 이 세계로 몰락해 있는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 오면 더 괴로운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 진리의 수련을 하면은 지난날 자기의 진짜 이것을 잊고 지냈던 것들이 거기서 막 불이 붙기 시작하거든. 그래 하고 막 이쪽도 봤다가 저쪽도 봤다가 혼돈이죠. 처음에는. 그러면서도 뭔가 안 되는 채로라도 실상관도 해보고 감사행도 해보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불씨를 점점 더 지피게 되거든. 그러면 그런 것들의 결과로서 막 더 괴롭기도 하고 막 이래요. 나쁜 게 아닙니다. 힘들 때 그냥 듣기 좋은 말로 하는 말씀이 아니라 곧 동이 트기 직전이다 이 말이에요. 불이 올라붙기 직전이다 이 말이에요. 그때 믿음을 갖고 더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왜? 이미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 죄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소멸시킬 것인가 하는 것도 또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건데, 나는 본래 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그대로 완전한 존재라고 하는 것에 충분히 마음이 이렇게 일치가 돼서 확신이 생겼을 때라고 하는 겁니다. 암흑이 사라지는 것은 오직 빛에 비추어지는 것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죽겠을 때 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밝은 마음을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일본의 어떤 부부가 쫄딱 망해가지고 이 생장의 집 연송 도장에 왔어요. 그래서 부도가 나가지고 매일같이 빚쟁이는 찾아오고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진리의 수련을 하고 집에 갔는데 다른 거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웃기 연습은 분명하니까 또 웃으면 웃을 일이 자꾸 온다 그런 걸 자꾸 들었던 기억이 나니까 집에 가서 자꾸 웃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부인이 보면 뭐라고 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혼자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막 웃었던 거예요. 남편이. 화장실에만 들어가면 무슨 자꾸 뭐 웃는 소리가 들리는데 부인이 이상하잖아요. 당신 그 화장실에서 혹시 뭐 어디 보고 그렇게 웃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상한 생각하지 말라고 나 여기 저 생장의 집 갔다 와서 <laughs> 웃기 연습하는 거라고. 왜 냄새 나는 데서 혼자서 그러고 있냐. 같이 합시다. 이래가지고 이제 부부가 이제는 같이 마주 앉아서 웃기 연습을 한 거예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점점 잘 웃게 되고 웃다 보니까 점점 즐거워요. 그래서 그냥 뭐 이틀 삼일 계속 웃고 있는데 하루는 빚쟁이가 이제 돈 받으러 찾아왔어. 근데 집안에서 막 웃음소리가 들리니까 아, 이 사람들이 뭐가 일이 잘 됐는가 보다. 오늘 이제 돈을 받아갈 수 있겠구나 하고 이제 들어왔는데 <laughs> 예, 웃으면서 아, 곧 잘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는데 그게 뭔가 신뢰감 있게 들리는 거예요. 빚쟁이도. 아, 그랬어요? 아, 알았어요. 그럼 제가 좀 더 기다려보죠. 잘 부탁합니다. 그러고 또 웃으면서 그 사람들 가고. 근데 실제로 다 갚았어요. 웃는 것만. 실제로 있었던 실화입니다, 여러분. 힘들수록 웃고 기뻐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듯이 암흑은 빛에 의해서만 사라진다고 하는 것. 종교상의 죄의 사함이라는 것은 죄 자체가 죄가 되며 죄 자체가 본래의 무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래요. 죄라고 하는 것은 감쌈이며 싸움입니다. 거기다 실상 위에다가 실상을 감싸서 숨기고 있는 연파의 축적, 우리들 생각의 파장이 있잖아요. 그것이 모이고 쌓인 것이 바로 죄라고 합니다. 죄 자체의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것은 신의 자식인 우리들의 실상은 아니므로 존재하지 않으면 무입니다. 죄는 본래 없는 거예요. 이게 이 광명사상에서 해설하시는 인류 무죄선언입니다. 실제로 이 생명실상 40권 중에 인간 신의 자식 병 본래 없다, 불행 본래 없다, 죄 본래 없다, 이런 얘기만을 모아놓은 책이 하나로 따로 있어요. 저희들 월간지 광명에서는 그것을 다 번역 연재를 끝낸 바가 있습니다. 인류 무죄선언이란 책이에요. 그 책을 이제 구스모도 가미노라는 선생이 편찬을 맡으셔서 그 책을 출판하는 날 그 집에 가업이 끊어졌다 그랬거든요. 대대로 자손이 유산이 되고 낙태가 되고 뭐 자손이 태어나질 않아요. 그 집은. 윗대로 계속 그랬어요. 근데 이 구스모도 가미노 선생이 인류 무죄선언이란 이 책을 완성하시고 출판돼서 세상에 책이 이렇게 태어나온 날 부인이 출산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내리 삼남매를 두셨어요. 가업이 끊어져 버려요. 계속 죄 본래 없다는 것들이 그 구스모도 선생 머릿속에 계속 심어진 거예요. 그 책을 출판하는 몇 년 동안. 그러니까 결국은 없는 걸 내가 붙들고 있었구나 하는 마음 깊이 믿음이 자라나신 거죠.
그러니까 가업조차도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건 본래 없는 것입니다. 가상의 세계, 이쪽이 가상의 세계거든. 현상세계라고 하는 게. 그 가상의 세계에 있어서는 가짜의 존재로서 일종의 운동 관성을 지니고 있는데, 가짜지만 운동 관성을 지니는 거예요. 우리가 공을 던지면 계속 그쪽으로 날아가려고 그러잖아요. 가던 힘이 있어요. 차도 가다 그 브레이크를 잘 봐도 계속 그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끽 하고 이렇게 차가 움직이잖아요. 그런 운동 관성을 지니고 있는데 이것을 불교에서는 업의 유전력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집안에 암 환자가 있으면 계속 끊이지 않고 암이 이어진다든지. 예. 근데 이 죄, 곧 업의 유전력은 가존재, 가짜의 존재이니까 영구성은 없는 거예요. 영원토록 그렇게 가는 일은 없는 거예요. 결국은 사라져가는 것이지만 이 운동 관성, 즉 업의 유전성을 없애지 않고 내 죄를 용서해 준다고 해도 그 죄 자체가 사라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막 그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안 내야지 하면서도 뭔가 사소한 일에도 또 벌컥벌컥 나오는 거예요. 그게 버릇이 돼버려가지고 관성을 띠게 됐는데 그 죄를 문제는 이제 파괴를 해야 되는데 이 죄 파괴라는 제목으로 또 이렇게 쓰고 계세요. 나의 실상의 완전한 상락의 그런 상태를 뒤덮고 있는 죄, 가리는 게 죄라고 하는 건 아까 이해를 하셨고, 그죠? 완전한 세계를 내가 가리고 있는 것, 덮고 쌓아두고 있는 것, 그것이 죄인데 이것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가 하면은 죄 자체의 본래 성질에 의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죄가 표피, 즉 표면을 덮고 있는 그 껍질로서 나의 실상의 표면을 뒤덮고 있는 것은 마치 비유를 하자면은 구름이 지구의 표면을 뒤덮고 있는 것이 지구 자체의 인력, 끌어당기는 힘, 지구 자체가 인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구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막 완전히 다 날아가서 우주권도 날아가지 않고 지구 그 대기권 안에서 이렇게 맴돌고 있잖아요. 그 지구 자체에 끌어당기는 인력에 의하는 것과 같이 우리들의 염의 견인력에 의해서 이것이 계속 그 성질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들이 생각으로 계속 그것을 땡기고 있다 이 말이에요. 결론은 우리의 염의 견인력이 사라지면은, 없어지면은 죄는 저절로 사라지고 파괴되어 버린다 그랬습니다.